네. 자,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김태우 씨는 웃어주면 겨울 봄 꼰대인 역을 맡았습니다. 극중에서는 강한 보이스와 신나는 동요 사이를 오가는 꼰대인 꼰대 아닌 꼰대 같은 캐릭터라고 하는데요. 극중 서인 역을 맡은 이종석 씨와의 팀 대결 로맨스도 기대가 됩니다. 아, 잠시만요. 가운데서.
저는 사실 원래 거의 데뷔하고 17년 동안 인터뷰 때 맨 마지막에 듣는 게 언제 악역 안 해보시겠습니까? 라는 거 들었는데 그 겨울 바람이 분다 하고부터 맨날 악역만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대학 때 연극할 때부터 노래를 부른 게 코미디를 좋아했고 코미디 연기하고 싶어 했고 언제나 그 악역 얘기할 때도 코미디 하고 싶다고 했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너무 좋은 작품, 좋은 감독님, 좋은 팀이랑 하게 돼서 이게 조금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방송이 안 나갔는데 지금 방송이 안 끝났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 매니저는 아주 죽으려고 듭니다.
아. 오.
힘들었는데 저는 그래서 현장 결과는 모르겠는데 현장 가는 거 너무 즐겁고요.
오.
연기하는 거 너무 즐겁습니다.
와.
근데 그 결과도 좀 잘 나왔으면 하는데 저 하여튼 너무 재미있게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